샬롬 로중 읽어주는 재이입니다. 6월 17일 화요일 로중입니다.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하나님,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이집트로 내려가고 너를 다시 데리고 올라올 것이다. 창세기 46장 3절 4절. 베드로가 말합니다. 보라, 우리는 우리가 가졌던 것을 버리고 당신을 따랐습니다. 그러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참으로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집이나 아내나 형제들이나 부모들이나 자녀들을 버린 사람들은 이 세상에서 몇 배나 더 받지 못하는 사람이 없고 또 오는 세상에서 영원한 생명을 얻지 못할 사람이 없다. 누가복음 18장 28절. 주님의 선하신 축복 안에 거하는 하루 보내세요. 샬롬 하울람.
샬롬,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여는 우리 서로님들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가족을 버리라고 라는 주제로 함께 로중 본문 묵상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를 제자들에게 하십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집이나 아내나 형제나 부모나 자식을 버리라고? 그럼 현세에서도 복을 받고 내세에선 더 큰 복을 받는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아니, 제자들이 안 그래도 예수님 따라 나서느라 고달픈데 가족을 버리라는 이런 명령을 내리신다? 이거 상식적으로 이해가 잘 안 되죠. 그래서 본문을 한번 잘 살펴봐야 됩니다. 사실 예수를 따르는 제자들은 이미 그런 결단을 내린 상태였습니다. 3년 동안 어떻게 예수님의 공생애와 함께 할 수 있었겠어요? 다 버려두고 온 거예요. 레위 생각해 보실래요? 세관이었죠. 일하다가 말고 다 버려두고 그냥 집 예수님 쫓아다닙니다. 그들이 그런 결단을 내릴 수 있었던 것은 세상이 말세였기 때문이에요. 희망이 없는 세상이었기 때문에. 임박한 종말을 받아들였기 때문에 오직 진리로의 투신만이 그들의 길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들은 버릴 재산이 없었어요. 대부분은. 물론 세리였던 사람은 어느 정도 잘 살았겠지만 대다수의 예수의 제자들은 버릴 재산이 없었습니다. 제일 가난한 사람들이었으니까. 부자에게는 예수님이 이런 얘기 하시죠. 가난한 사람들에게 재물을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돈이 많은 사람한테 너 가족 버리고 날 따르라, 이렇게 말 안 하시거든요. 근데 재물을 버리라는 거 부자가 해요, 못해요? 못합니다.
제자들은 오직 예수를 따르는 일 외에 모든 것을 내려놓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가 이런 요청을 해도 제자들이 아니 주님 어떻게 가족을 버리라는 말씀을 하십니까? 이런 반론을 안 해요. 그냥 고개를 끄덕입니다. 물론 성경에 고개를 끄덕인다는 말은 안 나옵니다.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냥 예수의 말을. 놀라지 않아요. 예수의 말에. 예수의 말씀은 가난한 제자들이 가족마저 버려두고 자신을 따르고 있는 것에 대한 위로의 말씀입니다. 그냥 인간적으로 보면 아유 나 따라다니느라 힘들죠. 집에 가서 좀 애기도 보고 집 좀 돌보고 그리고 좀 여유 있으면 오세요. 이렇게 얘기하면 예수님이 참 따뜻한 분 같겠죠. 근데 이미 세상이 마지막 때고 곧 임박한 종말이 임할 거라는 믿음이 지금 예수 공동체 안에 가득 차 있었기 때문에 예수는 그 길을 향해 질주하고 계십니다. 제자들도 같이 뛰고 있어요. 근데 아유 쉬었다 와라. 집에 가서 한 1, 2년 집 좀 잘 돌보고 좀 안정되면 다시 와라. 이렇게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모든 걸 다 버려두고 따르고 있는 그 제자들한테 지금 위로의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 이미 종말의 시대를 살고 있었습니다. 더 이상 의지할 것도 바랄 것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진리에로의 투신, 이때의 진리로 투신하는 건 곧 예수를 따르는 걸 이야기하죠. 그걸 선택할 수 있었어요. 가진 것이 많으면 이런 선택하지 못합니다. 제자들은 가진 것이 없었어도 예수를 따랐습니다. 성경이 모든 제자들의 삶의 결과를 이야기하진 않지만 교회의 전승은 대부분의 제자들이 결국 예수처럼 삶을 마쳤다는 걸 증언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는 거죠. 안중근이 재판을 받으려고 할 때 그 어머니가 쓴 편지가 아주 심금을 울렸습니다. 비굴하게 살지 말고 멋지게 죽어라. 안중근은 그 길을 갔죠. 엄마 생각하면 어떻게 엄마보다 먼저 죽는 불효를 저질러요. 근데 진리라고 생각하는 그 길을 갔어요. 안중근도. 지금 예수는 제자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라고 믿는, 지금 하나님 나라가 열리고 있는데 그 열리는 문을 향해 우리 함께 가자라고 하는 촉구입니다. 우리들도 그 길을 향해 같이 가기를 바라봅니다. 가족 버리라고는 하지 않았습니다. 가족들은 많이 사랑하시고요. 그 진리에로의 길을 향해 함께 나아가는 우리 서로 공동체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